비가 올 듯 말 듯 후덥지근한 날씨가 계속되는 무더운 여름입니다. 휴가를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 안 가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체력관리, 몸관리 잘 하시고 맛있는 음식으로 기력 보충도 잊지 마세요. 그럼 팔월 둘째 주 주간 뉴스 만나보러 가볼까요? 여러분, 작지만 강한 농업, 강소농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강소농이란 비용 절감, 품질 향상, 고객 확대, 가치 증진, 역량 개발의 핵심 가치를 중심으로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소규모의 경쟁력을 갖춘 농가입니다. 농업 강소농 경영 개선을 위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 금요일 농업기술센터에서 기초과정 수료자 및 기존 수료자 중 희망자 이십 명을 대상으로 기본교육 및 심화교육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대회 및 특강, 전문 과정 소개, 표준 역량 진단 등 다양한 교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부터 시월 이십팔일 목요일까지 농가 현장에서 전문과정 기초교육 수료자를 대상으로 비즈니스 모델링 및 역량 강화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접수기간은 팔월 이일 월요일부터 팔월 이십일 금요일까지이며 방문, 우편 이메일 접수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기초부터 역량을 쌓을 수 있는 다양한 교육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자세한 내용은 연천군 홈페이지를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장학생이 되면 기분도 빙그레! 빙그레 공익재단에서 장학생 선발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대학생 이십 명을 대상으로 일 년 동안 일 인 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신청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 월요일부터 팔월 십팔일 수요일까지인데요. 공고일 전일까지 연천군의 관내 주소를 두고 일 년 이상 거주하고 있는 군민 또는 그 자녀로서 고등교육법 제이 조 제일 호부터 제사 호까지의 대학, 산업대학, 교육대학, 전문대학 또는 제칠 호의 각종 학교에 입학 예정이거나 재학 중인 학생을 대상으로 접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학생 선발 방법은 생활정도 육십 퍼센트, 학업 성적 사십 퍼센트를 합산한 점수로 선발하며 동점자는 보험료 납부 금액이 적은 순으로 처리됩니다. 연천군 관내 초, 중, 고 졸업자는 가산하여 평가되니 참고해주세요. 제출 서류 및 유의사항은 연천군 홈페이지 또는 공식 에스엔에스에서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연천 청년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팔월 연천청년센터 취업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첫 번째, 경력 보유 여성 취업 특강인데요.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 경력 보유 여성 특성 및 취업시장 변화 이해, 구직 효능감 활용 방안에 대한 특강이 진행될 예정이며 팔월 삼십일일 직업정보 이해 및 활용, 구인자 관심 갖기, 역량활동 구직 서류 작성법에 대한 특강이 진행됩니다. 두 번째, 청년 취업 준비학교 특강입니다. 팔월 십팔일 수요일 취업을 위한 서류 종류와 작성 방법과 면접관 시정 서류 평가 방법, 셀프 컨설팅 능력 습득을 위한 첨삭 방법에 대한 유익한 교육이 준비되어 있으며 팔월 이십오일에는 면접관 입장 이해하기, 설득하는 면접 논리, 좋은 인상을 전달하는 면접 태도까지 자세하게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모든 수업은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진행되며 원하는 수업만 신청하실 수 있으니 아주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겠죠? 팔월 취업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다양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중요한 뉴스만 쏙쏙! 오늘의 소식이 도움되셨다면 연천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부탁드려요. 팔월 둘째 주 연천N 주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천에 놀러와요. 청정지역 연천 구독과 좋아요 우리 또 만나요.